네, 우리 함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나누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사 절은 함께 합독하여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유초등부 주관으로 저희가 함께 연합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유초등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유초등부가 얼마나 우리 교회에, 이 한국 교회에 정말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 귀하고 소중한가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하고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지내는 한 주간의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많은 성도님들이 이 유초등부에 대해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이 안에서 우리가 유초등부가 우리에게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가, 유초등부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가, 이 교회의 유초등부, 즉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귀한 존재들인지를 우리가 알아가는 시간을 갖게 된다면 우리 교회에 더 큰 유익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전에 이야기해 주셨던 것처럼 이 유초등부는 일반적으로는 이 초등학생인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그 안에서 교제하고 또 나눔을 하며 섬김을 배우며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사랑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곳이 바로 유초등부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유초등부가 우리 교회의 미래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단순히 유초등부가 나중에는 우리 교회의 미래가 되기 때문에 유초등부가 나중에 우리 교회에 실질적으로 이끌어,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지체들이기 때문에 귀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유초등부가 왜 우리에게 귀할 수밖에 없는 것인가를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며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 어린아이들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바로 유초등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것 같이 어린아이 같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며 우리 앞뒤 양옆 분들에게 어린아이 같이 되세요라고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삼 절에 이제 어린아이들과 같이라는 표현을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하면 이제 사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사 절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어린아이가 보다 우리가 조금 더 높은 사람들인 것인데 그 어린아이들처럼 우리의 자세를 조금 더 낮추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앞뒤 양옆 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아이처럼 낮아지세요라고 같이 인사해 볼까요? 네. 이 말을 조금 더 우리가 교회적인 용어로 조금 더 바꾸어 본다면 겸손해지세요 라는 이야기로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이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겸손한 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고 겸손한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앞서 말했던 것처럼 우리 주변의 아이들은 사실은 우리가 낮은 존재라고 하기는 하지만 사실 교, 집에서나 교회에서 귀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또 우리 어린 아이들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갈수록 우리나라의 어떤 출산율이 더 줄어들고 있고 한 가정에 한 아이가 있는 경우도 사실 매우 드물기 때문에 그 아이가 지금은 매우 귀한 보석과도 같은 그런 태도로 대우를 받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말하는 그 시기의 어린 아이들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어린 아이들의 태도, 그 대우와는 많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당연히 지금보다는 그때 당시에 이제 어린 아이들은 훨씬 더 많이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지금보다도 인구가 더 적은 이유 중에 하나는 십 세 이전의 아이들이 생존할 가능성이 무척이나 드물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태어나자마자 죽는 아이들이 과거에는 무척이나 많았고 분명히 낳은 것은 열한 명, 열두 명 이렇게 되는데 남은 거는 다섯 명, 여섯 명인 경우들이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들이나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한테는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라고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대 근동 일 세기 시대를 본다면 그 시기에는 더 많은 아이들이 태어났지만 더 많은 아이들이 죽어나가는 일들이 있었던 시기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시대는 어, 지금과는 지금도 막 아직까지도 가부장 가부장 얘기를 하지만 그때만큼의 가부장적인 시대가 없었던 것이죠. 얼마나 가부장적이었냐 하면은 그 시대의 아버지는 그 가족의 절대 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그 시대의 아버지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식을 그 사지로 몰아가는 일을 벌인다 하더라도 누구도 그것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비난할 수조차 없는 게 그것은 당연히 마땅히 가지고 있는 권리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을 수 있을지언정 그것이 그 권리의 영역 속에 있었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어, 좋은 왕, 나쁜 왕이 있듯이 좋은 아버지, 좋은 나쁜 아버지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권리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그 아버지의 권한이 그 가족 안에서 막강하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당연히 이제 아동에 대한 어떤 보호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한 시기이기 때문에 아동을 학대하거나 아동에게 과도한 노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은 당연히 법으로 막아져 있지만 그 시대에는 그런 것들이 어떤 교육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조금 이제 가난한 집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얼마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일찍부터 밖에서 돈을 버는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부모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면 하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당시 사회에서 어린 아이를 바라보는 관점이 무엇이냐면 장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근데 생존할지 어떨지도 모르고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그 장래에 대한 가치 외에는 아무런 권리나 아무런 의미가 없는 존재가 바로 어린아이에 대한 일반적인 사회 시선이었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도움과 지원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 그건 지금도 사실 크게 다르지 않지만 지금과 같이 이 어린아이는 참 귀하고 소중하고 우리 가정의 어떤 보배와 같아, 보물과도 같아라고 대하는 태도가 아니라 이 아이가 죽을지 살지 모르지만 아무튼 나중에 뭐 잘 될지 어떨지 모르지만 그냥 그렇게까지 지금으로서는 가치가 있지 않아 라고 생각되던 것이 바로 어린아이 같은 것입니다. 것이, 아, 같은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어린아이를 제자들 가운데 세우신다는 것이죠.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어린아이 같이 되어라. 어린아이 같이 낮아져라. 이런 얘기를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크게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사회에서 아무런 권리나 의미가 없는 존재처럼 너희들이 낮아져라.
마치 그런 존재들처럼 너희 자신을 대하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것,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최소 조건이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린아이처럼 낮아지라 라는 것의 의미였다는 것이죠. 그러니 저희가 처음에 했던 그 서로를 향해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것에 사실은 이제 함정 같은 어, 너무 그렇게까지 나를 서로에게 축복의 메시지인 줄 알았는데 조금 더 젊어지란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사회적으로 지위가 낮아지세요라는 얘기인 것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그러나 제 말은 아니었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셨고 오늘 저희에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많은 교회가 유초등부, 사실은 유초등부뿐만이 아니라 교육부서, 뭐 중고등부, 청년회까지도 어, 뭐 교육부서, 뭐 다음 세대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어, 우리 교회의 미래라고도 표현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우리 교회의 미래라는 표현이 되게 좋은 표현이기는 합니다. 미래라는 것은 굉장히 밝고 희망찬 어, 미래를 우리가 생각함으로써 미래라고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나에게 미래가 얼마나 중요한가? 나한테 미래는 정말 중요한가? 물론 미래가 중요한 건 맞는데 얼마나 중요한가? 아무리 미래가 중요해도 지금 당장 눈앞에 닥친 일보다 중요한가? 눈앞에 당장 처리하지 않으면 나에게 너무너무 큰일이 생기는데 나는 미래를 더 생각하고 미래가 중요하니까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일 잠깐 치우고 미래에 있을 것부터 나는 준비하고 생각해야지 라고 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당장 눈앞에 있는 일을 처리하고 그게 다 끝났을 때 미래를 생각하는 게 보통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이런 도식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미래는 현재보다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미래는 현재보다 그 내게 지금 당장 주어진 것들보다 우선순위에 놓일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다음 세대를 보고 교회 학교를 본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현실을 보자면 많은 교회에 교회 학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감소라는 표현도 사실은 적절하지 않은 것이죠. 최근에는 해체로 치닫고 있다라는 표현이 적절성을 갖습니다. 교회 학교의 학생 수가 십 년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 아예 지금은 절반 정도의 교회가 교회 학교를 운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통계치로 봤을 때 이천삼십 년대에는 교회 학교의 구십 퍼센트가 사라질 것이라는 전망까지도 사실은 돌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나라 출산율이 매우 매우 낮은 것이죠. 그러니까 어, 당연히 교회도 역시 그렇게 되는 것이겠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통계를 보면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을 하나는 출산율의 저하보다 교회 학교가 줄어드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통계 분석으로 따져보았을 때 출산율은 순위적으로 보았을 때 일 위가 아닙니다. 일 위는 세속주의 가치관, 문화의 영향이 교회 학교 감소의 가장 큰 이유라고 이 통계치로 이제 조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산율은 이제 이 위였는데요. 이것과 더불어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학원 공부로 인한 시간 부족이 뒤를 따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저희 교단에서 하는 전도사 교육이 있어서 이제 대전으로 이제 잠깐 갔다 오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가 평상시에는 저희 이제 친한 어떤 전도사님들이랑 같이 뭐 교제를 하거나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서로 간에 이제 많이 바쁜 것들도 있고요. 또 이제 지역별로 좀 다른 경우들도 있고 해서 어, 전반적으로 또 다들 이제 결혼을 하거나 가정을 이루고 있는 전도사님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시간을 내기가 사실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주변에서 이제 주로 이제 하는 얘기 중에 하나는 이제 서로의 공감대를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사역 얘기인 건데, 사역 얘기를 하다가 어떤 전도사님들이 약간 아, 우리 교회는 이런 것도 있어, 혹은 나는 이런 일도 겪었어, 이런 얘기를 이제 서로 간에 하면서 뭐 다른 전도사님 보고 이런 일 겪었냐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서로 얘기를 하는 일들을 하는데요. 이제 어떤 전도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분은 이제 유초등부를 맡고 있는데요. 이제 어떤 친구가 예배를 잘 참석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신자 전도 축제도 있고 이제 이제 계속 예배를 참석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이제 전도사님이 이제 그 친구에게 이제 전화를 해서 요즘 왜 안 나오니? 우리 새신자 전도 축제도 있고 너가 그동안 그 전에는 예배 잘 나왔었는데 이제 잘 나오지 않으니까 좀 앞으로 예배를 잘 나오면 어떠니? 라고 이렇게 전화를 했다는 것이죠.
근데 그 친구가 다행히 아, 알겠다, 이제부터 예배 나가겠다 하면서 이제 전화를 끊어가지고 이 전도사님이 생각할 때 아, 너무 잘 됐다 하면서 전화를 끊었는데 갑자기 어, 그 주에 그 교회 학교 선생님 중에 한 분이 막 따지더라는 거예요. 아니 왜 전화를 했냐고. 그래가지고 어, 왜 어떤 일이냐라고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 그 친구의 부모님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님이 아니 우리 애 지금 바빠가지고 시험 공부하느라 바쁜 애를 지금 학원하는 것만으로 지쳐가지고 허덕거리는 애를 왜 교회 오라고 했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너무 아니 교회 학교 선생님 아이한테 전화해서 예배 잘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 했고 그 친구가 승낙했으니까 오히려 아, 잘 됐다라는 얘기를 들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왜 오게 했냐고 하면서 막 따지니까 이 친구가 마음이 이, 이 전도사님 마음이 어려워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될까 막 되게 고민을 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많은 교회에, 아니 대부분의 교회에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회까지도 부모님의 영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당연히 이 현상은 약화되는 것이죠. 유치부 때가 가장 말을 잘 듣겠고 유초등부는 조금 덜 듣겠고 뭐 중고등부, 또 청년회까지 가면 이제는 말을 들으면 너무너무 이제 좋은 일인 거죠. 자녀가 이제 공부를 잘하는 것에 대해서 부모님이 손사래를 치면서 난 공부 잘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요. 아, 공부 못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시는 부모님은 아마 거의 존재하지 않으실 거예요. 부모가 항상 잘 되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부모님은 항상 자녀가 잘 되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러나 어떤 부모님도 그래도 건강보다는 아니야 라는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공부하느라고 건강을 신경 쓰지 말고 건강이 안 좋아졌으면 좋겠어. 그게 공부가 제일 먼저야. 우선시 되는 거야. 라고 하는 부모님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이 건강하지 않은 것은 이 또한 건강하지 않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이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무너졌는데 아, 신앙 건강해. 그래도 신앙이 좋은 거 아니야? 예배가 제대로 서 있지 않는데 그래도 괜찮아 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 자녀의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자녀는 부모님을 닮습니다. 처음부터 부모님을 닮았고 점점 더 닮아가는 모습이 사실 그 삶 속에서 계속해서 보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 교회의 자녀라고 한다면 바로 이 유초등부, 이제 교육부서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나타내는 그 지표, 우리 교회의 현재 건강성을 나타내는 것이 사실은 교육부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할 일 중에 하나는요, 우리 교회의 미래라고 하는 그 표현이 우리 교회의 교육부서들에게 계속해서 나는 신경 쓰고 가꿔가야 되고 너무 중요하고 필요하고 그런 존재로서 생각하기 때문에 미래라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 당장은 하지 않아도 돼, 언젠가는 해야 되지만 우선순위는 아니야 라고 생각되는 일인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하지 않아도 될 일로서 여기면 당장 하지 않아도 되는 급하지 않은 일로서 생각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과연 내 인식은 어떤 것인가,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왜 계속 깊이 있게 생각하기를 제가 권면을 하냐면, 예수님께서 오늘 무리들에게 그 말씀하셨을 때 그 제자들에게 그 질문, 천국에서 누가 제일 큰가요? 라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어린아이 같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린아이 같이 되어라 라는 것이 예수님의 대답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기준인데 어떻게 우리의 기준을 미래에서 가져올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기준을 미래에서 가져올 수가 없죠. 어린아이들이 미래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이기 때문에 이 어린아이들, 유초등부, 교육부서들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제자들의 질문, 예수님, 우리 중에 누가 큰가요? 예수님, 천국에서는 누가 가장 위대하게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한 것이죠. 여기서 제자들이 말하는 천국은요, 우리는 당연히 천국이라고 하면 죽고 나서의 내세를 생각할 수 있는 게 가장 크게 우리 인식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말하는 천국은 우리가 죽고 나서 가장 위대하게 되는 건 누구일까요? 라는 대답, 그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로마의 압제를 물리치신 후에 세워지는 새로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그 나라에서 누가 제일 큰가요? 라는 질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일 절을 새롭게 구성해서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라를 새롭게 세우실 거죠? 예수님께서 이 나라를 통치하실 왕이 되실 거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그럼 그때 우리 중에 누가 제일 큰 지위, 높은 지위를 갖게 될까요? 아, 베드로가 제일 높은 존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과 아주 친밀하죠. 이 세 명은 알겠는데, 아, 그 뒤에는 누가 다음 위치에 서게 될까요? 혹은 아, 이 세 명보다 더 앞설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라는 질문이 천국에서 누가 가장 큰 자가 될까요? 라는 질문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은요, 자리 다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미래에 있을 영광, 내가 미리 선점하겠다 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런데 일 절을 보면요, 그때에 라는 표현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때에. 이제 그때라는 표현이 그냥 이렇게 스르륵 지나가는 표현 같긴 하지만 사실 이제 그때라는 것이 이때 맥락적인 이해를 하는 것에 조금 더 도움이 되거든요. 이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약 한 달 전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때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구 장 이십이 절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겠다. 근데 그 전에 고난받는다. 이제 고난에 대한 순한 예고를 예수님께서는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요, 이 말씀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야? 또 모르는 말씀 하시는구나 하고서 이렇게 넘겨버린다라는 거죠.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이 이것을 놓쳐버리게 된 것의 원인 중에 하나는 이것에 별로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관심 가는 게 뭐예요? 더 높아지는 것, 더 커지는 것, 더 높은 명예와 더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 이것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것들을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명확하게 알려주세요. 그들이 바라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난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그 천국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절의 말씀에서 한 어린아이를 부르셔 제자들 가운데 세우세요. 그리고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린아이같이 되어라. 더 낮은 자가 되어라. 겸손해라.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누군가로부터 좋은 대접받지 못하는 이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너희들 천국 갈 수가 없어. 천국에서 높은 자가 되기는커녕 천국에 들어갈 수도 없어. 이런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어떤가요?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어린아이는 아는 거죠. 아, 이 부모님의 도움이 없이는 내가 생존할 수 없구나. 그걸 알게 되니까, 아, 부모님의 도움 없이는 내 주림배를 해소할 수 없구나. 부모님의 도움 없이는 아, 내 분비물도 처리하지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하는 게 뭔가요? 아, 우는 거죠. 계속해서 웁니다. 철저히 울고 또 울어요.
배가 고파도 울고 똥을 싸도 울고 뭔가 내 귀찮고 짜증나는 일이 있어도 울고 아우 나 심심해요 울고 계속 다 울어요. 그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그것만이 나를 생존케 하고 나를 살게 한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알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근데 천국에 가는 자가 누구냐는 것이죠. 겸손하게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없이는 제가 생존할 수 없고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으면 제가 천국에 당연히 갈 수 없는 것이고요. 하나님 없으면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힘도 도저히 얻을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천국에 가는 사람, 천국에서 높아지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가 천국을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천국이 대체 어떤 곳일까? 아, 정말 너무너무 좋은 곳이라는 것은 알겠는데 아, 도저히 모르겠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어린아이같이 겸손하게 하나님, 제가 더 낮아지겠습니다. 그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처럼 가장 높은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으로 오셔서 가장 낮은 자리, 종의 육체를 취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도 닮아가고 싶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하시는 대신에 섬김과 낮은 자세로 나아갔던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도 닮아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것. 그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 제가 더 낮아지겠습니다. 제가 볼 수 있는 가장 낮은 존재들보다 더 낮아지는 모습, 그 모습이 마치 아기처럼 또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나의 생존을 위해서 우리는 많은 것을 합니다. 내 삶을 유지하고 내 건강을 유지하고 많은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많은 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들이 충분히 잘 되고 나서는 우리는 살아가면서 잘 되는 것, 성공, 영향력, 높아지는 것들에 사실은 관심을 가져요. 그러나 우리 신앙의 고백은요, 나의 삶을 유지하고 나를 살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잘 되고 높아지는 것에 관심 갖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더 섬김의 자세로 내려가야 하는가, 어린아이처럼 낮아지는가에 관심을 갖는 것이 우리가 그것을 믿어야 하고 삶의 자세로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믿음을 갖게 된다면 내가 하나님께 이탈하는 것, 하나님께서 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은 아, 결코 내 생존 보장할 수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내 신앙의 건강이 중요하듯이 우리 교회의 건강, 우리 자녀들의 건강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교육부서가 바로 우리 교회가 이제 건강한 것인가 아닌가를 보여주는 아주 큰 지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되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어린 시절의 신앙교육은 기초공사와 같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건물이 아무리 멋져도 기초가 약하면 무너지는 것이죠. 그처럼 중요한 일을 우리가 서로 동역하여 공동체를 이루어 멋진 하나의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서 세워지는 우리 동덕교회 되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